어, 오늘 하늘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어, 탁월함의 적은 좋은 것이다. 만일 당신이 좋은 것에 만족하고 머물기를 원한다면 당신은 결코 탁월함에 이를 수 없을 것이다. 어, 이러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것에 만족하고 좋은 것에 머문다면 더 높은 곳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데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버린다는 겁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탁월함의 적은 좋은 것, 베스트의 적은 good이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어, 이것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 생활에도 적용이 되어집니다. 어, 좋은 것에 가장 탁월함의 the best의 적은 다름 아닌 좋은 것이다. 어, 오늘 말씀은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점심에 초청한 것에서 시작되어집니다. 십일 장 삼십칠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점심에 초청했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보기에는 평범한 말씀이지만 사실 이 당시 문화의 관점에서 보면, 어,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 누군가와 함께 밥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생활, 특별히 바리새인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이, 어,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 성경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것들이 특별히 갈라디아서에 보면, 어, 베드로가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함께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식사를 함께 나누었던 겁니다. 그때에 예루살렘에서 올라왔던 어떤 사람들이 도착을 했고 베드로가 이들을 보자마자 이방인 그리스도인과 밥을 먹던 자리에서 그가 떠났습니다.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울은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어, 당신이 복음의 길에서 벗어났습니다. 복음의 길에서 진리에서 이탈했습니다. 라고 바울이 베드로를 강하게 책망을 합니다.
밥을 먹는 자리에서 그 자리를 떠나는 것이 복음의 진리와 복음의 핵심과 연결이 되어졌던 겁니다. 그 정도로 유대 사회에 있어서 누군가와 밥을 먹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또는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어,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초청했다는 그 말은 그 정도로 예수님을 인정했다는 뜻, 또는 예수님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에 관심이 있다, 또는 하나님의 예수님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는 표현이었던 겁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초청하자마자, 예수님이 도착하자마자 바리새인의 마음이 쉽지 않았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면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예수님이 식사하시기 전에 손을 씻지 않고 그냥 식사를 드시는 겁니다. 어, 조금 잠시 후면 씻으시겠지, 조금 있으면 씻으시겠지 계속 바라만 보았는데 예수님이 끝까지 손을 씻지 않고 그 상태로 식사를 했다. 여기 손을 씻는다라는 이 말, 특별히 밥을 먹기 전에 씻는다는 것은 혹시 모를 부정에서 내가 깨끗해지려는 정결 의식입니다. 좋은 일입니다. 손을 씻고 밥을 먹으면 뭐 정결 예식, 하나님 앞에서 정결해질 뿐만 아니라 그냥 우리 마음이 어, 상쾌해지는 것도 있습니다. 분명히 의도가 좋은 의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 정결 예식을 이행하지 않으셨고 바리새인이 이것을 이상히 여겼습니다. 마음이 어려웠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달라졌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 맞을까? 그러면 왜 정결 예식을 이렇게 무시하지? 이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맞나? 하나님은 이분을 보내셨던 게 맞을까? 그 안에 여러 가지 생각들, 고민들이 일어났을 겁니다. 여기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삼십구 절, 사십 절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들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예수님의 말씀을 저희들이 조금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겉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만큼 너희들이 속도, 안사람, 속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야 된다. 정결 예식을 잘 지키는 그 마음처럼 우리의 속사람도 정결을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정결 예식은 잘 지키면서 정작 속사람, 마음과 영혼에는 탐심이 있고 악독이 가득하다면 정결 예식을 지키는 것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탐욕과 악독을 제거하는 것이 진짜 정결 예식입니다. 정결 예식은 내 안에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한 것들, 하나님의 보시기에 정결하지 못한 것을 제거한다는 뜻이지 그것 자체가, 정결 예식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겉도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속도 창조하셨고 여기에 핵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반대하신 것은, 예수님이 책망하신 것은 겉만을 깨끗하게 하고 속을 신경 쓰지 않던 당시 바리새인들의 생각, 당시 바리새인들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겉은 깨끗하게 하고 깨끗, 겉을 깨끗하게 하는 것을 무시해도 된다, 겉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이 바리새인에게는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창조하셨으니 안 사람도 속 사람도 정결하게 해야 된다. 근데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우리의 속사람을 정결하게 만드시고 우리의 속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겉사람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정결하게 해야 되는 것처럼 우리의 겉사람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우리가 속사람에게 집중하는 것만큼 우리가 겉사람에게도 집중을 해야 된다. 예수님의 말씀은 겉도 중요하고 속도 중요하다. 이것이 이어지는 십일조의 규례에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표현하십니다. 십일 장 사십이 절에 보시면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어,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기 바리새인들은 박하와 운향과 그리고 모든 채소에 십일조를 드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모두 다 채소를 뜻하는 건데, 먼저 박하는 유대인들의 전통에 의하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드리는 것에서 면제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박하라는 채소를 만약에 백이라는 것을 거두었다면 이것은 십일조를 내지 않아도 되는 리스트 가운데에 있는 것이 박하입니다. 운향이라는 채소는 유대인들에게 이 리스트에 나오지도 않을 정도로 정말 사소하고 보잘것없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그러한 것이 운향입니다. 그리고 모든 채소는 어 뭐 그 모든 어 모든 얻게 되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얻게 되는 그러한 채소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사소하고 사람들이 신경 쓰지도 않고 심지어 유대인들이 그것을 십일조 드리지 않아도 괜찮을 정도로 사소한 거야. 그것까지도 십일조를 주님 앞에 드리고 있습니다. 좋은 일입니다.
이것조차도, 이 사소한 것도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그 십일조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좋은 일입니다. 예수님이 그것 자체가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근데 십일조 자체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빠진 것이 있다는 겁니다. 공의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입니다. 십일조를 드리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빠질 수 있습니다. 십일조를 구분하되 하나님을 향한 공의, 하나님의 공평, 이웃을 돌보고 어려운 지체들을 섬기려는 주님의 마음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책망하신 것이지 둘 다 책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말씀을 보시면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헬라어로 보면 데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말의 뜻이 뭐냐면 반드시 지켜야 될 것. 하나님이 이렇게 이게 율법과 관련되어서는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명령하실 때에 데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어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것도 드려야 된다. 박하와 운향과의 채소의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공의, 하나님을 향한 사랑도 드려야 된다. 둘 다 드리는 것을 예수님은 명령을 하신 겁니다. 경건의 능력이 중요하고 그 경건의 능력을 담는 그릇도 중요합니다. 모양이 없는 경건은 없습니다. 오늘날 저희들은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것에 반대로 생각을 합니다. 마음이 중요하다. 우리의 행동은 중요하지 않고 마음이 중요하다. 성경 그 어디에도 주님은 우리의 마음만을 원하신다는 구절은 없습니다. 항상 이렇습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속사람도 원하시고 우리의 마음도 원하시고 우리의 행함도 원하시고 우리의 시간들, 우리의 물질들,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상황들, 우리 전부를, 우리 존재 자체를 원하시는 것이지 일부분만 주님께서 원하신다. 여러분, 마음은 우리의 일부분입니다. 우리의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전부는 마음도 포함되고 우리의 육신도 포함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너희 몸을, 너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룩한 산제사, living sacrifice로 하나님께 드려라. 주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전부를 원하시는 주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귀한 하늘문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주님, 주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먼저 주님께서 우리에게 전부를 주셨기에 또 우리의 전부를 원하십니다. 그 주님께 우리의 전부를 드리는 귀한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 living sacrifice로 드리라고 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이, 우리의 전부가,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시간이, 우리의 물질이 주님 보시기에 산제사로 드리는 귀한 하늘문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열 시부터 월요, 어, 토요 복음 치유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예수님의 치유가 더욱더 풍성하고 충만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그 자리 그곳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이 서문자 권사님의 신장 수치를 회복시켜 주십니다. 예수님이 엔젤의 백혈구 수치를 회복해 하십니다. 예수님이 은혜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지영자매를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어, 이금래 권사님을 치유합니다. 예수님이 백은주 집사님을 치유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 또 하트포드 제일장로교회에 속한 모든 자녀들을 치유하시고 회복케 하여 주십니다. 그 은혜를 오늘 하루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열 시에 어, 토요 복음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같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주일날 기쁜 얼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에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 우리 한 번 더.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내 영혼에 내 영혼에 햇빛 비치니 주 찬양합니다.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이번엔 우리 자매님들만 고백합시다. 내 영혼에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우리 다 같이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이번에 우리 형제님들 준비되셨어요? 형제님들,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내 영혼에 희락이 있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 우리 다 같이 주의 영광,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우리 한 번 더 주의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뵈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예배 가운데 임하신 주님으로 인해 우리의 영혼이 참 기쁨을 누리길 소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